펼쳐라 고래의 꿈, 뭉펴라 우리의 힘. 이천이십삼 학년도 아이씨피에이 필드데이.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 필드데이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신체와 정신을 가질 수 있고 스포츠맨십을 함양하며 친구들을 배려하며 서로 협동하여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을 경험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평소 갈고 닦았던 재능을 발휘하고 학업으로부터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기 위하여 실시됩니다. 필드데이는 환자를 제외한 모든 학생이 필수적으로 참여하고 학생, 교사 모두가 함께 즐기고 어울릴 수 있는 활동 위로 편성하여 승부보다는 참여하고 즐기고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하는 것을 방침으로 삼고 기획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아이씨피에이 필드데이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목요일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하여 십육 시 이십 분에 종료됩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평소와 같이 여덟 시 오 분까지 등교를 완료하시어 교실로 입실해 주시면 됩니다. 장소는 본교 운동장과 다목적 구장, 그리고 그 주변 곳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일, 이 학년 전체 학생 및 전체 선생님들께서 참여하여 진정으로 즐기고 아주 소중한 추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날입니다. 오전에는 학급 친구들과 힘을 합쳐 경기를 하는 협동마당으로 구성되어 있고 점심 식사 후에는 열 개의 부스를 체험하며 상품도 받아가는 놀이마당이 펼쳐집니다. 그 후에는 지금까지 우리 학생들이 열심히 준비한 군무 경연이 펼쳐지는 화합마당 및 필드데이에서 빠질 수 없는 계주 결승이 실시됩니다. 계획만 봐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종목의 순위에 따른 배점은 보시는 바와 같이 순위별 차등하여 부여됩니다. 하지만 우리 필드데이의 목적은 경쟁보다는 즐기는 데 목적이 있는 거 잊지 않으셨죠? 시상은 학년별로 종합점수 일 위 학급과 군무 경연 일 위 학급에게 팔만 원 상당의 간식이 제공됩니다. 상품보다 더욱 가치가 있는 인천 포스코고 필드데이 우승 깃발에 해당 학급이 기재되고 영구 보관되어 대대손손 자랑할 수 있는 역사로 남게 됩니다. 지금부터 각 종목별 경기 방법 및 규칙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씨름입니다. 씨름은 학급 대항 토너먼트로 진행됩니다. 학급 대표로 여학생 세 명, 남학생 두 명 총 다섯 명이 출전합니다. 단, 계주 선수와 중복될 수 없음을 참고해주세요. 총 다섯 명이 경기를 하여 삼 번 먼저 승리를 하는 학급이 승리하게 됩니다. 경기 직전에 선수 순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기에 상대 학급과의 눈치 싸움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경기는 일 분 동안 진행되며 일 분 내 승부가 나지 않을 시에는 가위바위보로 승부를 겨루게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줄 파도타기입니다. 줄 파도타기 경기는 네 개 반이 한 팀이 되어 청백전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사진과 같이 운동장에 라인이 표시되어 있을 것입니다. 선수들은 이열로 표시되어 있는 라인에 따라 도열합니다. 진행자와 출발 신호와 동시에 대표 두 명은 통을 선수들 발밑으로 굴리고 선수들은 높이 뛰어 통에 발이 걸리지 않도록 합니다.
한 경기당 총 여섯 명의 대표 학생이 이 인 일 조로 세 개의 통을 굴릴 것이며 첫 번째 주자가 일정 지점을 지나게 되면 연속적으로 다음 주자가 출발하게 됩니다. 마지막 주자의 통발이 모든 학생을 통과하게 되면 깃발을 잡을 수 있으며 먼저 깃발을 뽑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경기는 오 판 삼 선승제로 진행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러닝 줄다리기입니다. 학급 전체가 참여하게 되는데 상대반의 성별 인원수에 따라 참여 숫자는 변하게 됩니다. 두 명의 선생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섭외할 수 있는 시간은 삼십 초입니다. 선생님은 총 인원수에 포함되지 않으니 무조건 모셔와야겠지요. 세 경기 중 두 경기를 먼저 이기는 팀이 승리를 가져가게 되고 토너먼트로 진행됩니다. 경기 방법은 여학생은 먼저 줄을 잡고 신호와 동시에 당기고 남학생은 반대편 정해진 위치에 서 있다가 신호가 울리면 우리 편 줄로 달려가 줄을 잡고 당기면 됩니다. 다음은 체육대회의 꽃 계주입니다. 학급 대표로 남학생 두 명, 여학생 두 명이 출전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씨름 선수와 중복될 수 없음을 유의해주세요. 네 개 학급이 일 개조로 편성되고 조 이 위까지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일 번 주자는 반드시 여학생이 해야 하며 나머지 선수 순서는 전략적으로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배턴은 손에서 손으로 전달해야 합니다. 배턴을 떨어뜨리면 주는 사람이 건네야 하며 던지면 실격 처리됩니다. 과도한 몸싸움으로 위험한 플레이였다고 판단되면 실격 처리되니 안전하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 필드데이의 하이라이트 군무 경연입니다. 학급 전체가 참여하며 제한 시간은 사 분입니다. 경연 순서는 사전에 제비뽑기로 결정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항입니다. 미친 듯이 즐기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다음은 점식 식사 이후에 펼쳐질 놀이마당에 대한 설명입니다. 개인별로 참여하시면 되고 부스별로 미션에 성공하게 되면 행운 뽑기권을 받게 됩니다. 그 행운 뽑기권을 가지고 행운 교환소로 가시면 행운 뽑기를 할 수 있고 뽑기 결과에 따라 해당 상품을 수령하시게 됩니다. 엄청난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부자 되세요. 상품이 다 떨어지게 되거나 시간이 되면 놀이마당은 종료됩니다. 상품보다는 즐기는 것에 목적을 두고 활동하는 거 아시죠? 작년에 운영했던 열 개의 체험 부스 모습이며 그 옆은 미션에 성공하게 되면 상품을 수령하게 될 행운 교환소입니다. 올해도 동일하게 열 개의 체험 부스를 운영할 예정이지만 필드데이 운영위원회 친구들과 함께 한층 업그레이드된 체험 부스를 준비하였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학생들이 체험 부스에서 미션을 성공하고 상품을 수령하는 모습입니다. 작년에 운영한 농구, 사격, 야구공 던지기 체험 부스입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재밌게 즐긴 물풍선 받기 모습입니다. 학급별로 정해진 자리가 있으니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놀이마당은 운동장과 본관 건물 사이 길에서 실시되니 점심 식사 후 빨리 오셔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필드데이 안전하게 즐기기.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편한 운동복과 운동화는 필수입니다. 품격 있는 인천 포스코고 학생으로서 학생 본분을 잊지 않는 용의복장은 당연하겠지요. 그리고 활동 전에 몸이 아프면 무리하게 참여하려 하지 마시고 선생님께 꼭 말씀을 드리세요. 또한 활동 중 다치게 되어도 선생님께 알리고 적절한 조치를 받으세요. 본부석의 보건선생님께서 항시 준비하고 계십니다. 모든 활동 전에는 다치지 않도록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해주시고 종목에 맞는 규칙을 준수해주세요. 또한 다른 친구들의 활동을 방해하거나 장난을 치지 않습니다. 필드데이 시작부터 끝까지 안전한 필드데이를 위해 선생님과 진행요원의 안내와 지시에 반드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개인 행동을 하거나 무단으로 학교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성숙한 의식이 안전하고 즐거운 인천 포스코고 필드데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필드데이에서 만나요.